안녕하세요. 자또TV 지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 뒤에 보이는 BMC 팀머신 SLR01 이 자전거에 시마노 9100 파워미터를 장착을 할 건데요. 이 제품은 일단은 양발형 파워미터 상품이고요. 그리고 크랭크인데요. 크랭크에 파워미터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장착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. 일반 크랭크를 장착하는 것과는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이 제품 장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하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SLR은 BB 사이즈가 PF86입니다. 시마노 press fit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사이즈죠. 프레스 방식이기 때문에 나사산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밀어서 집어넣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나서 press fit tool로 여기를 이 방식이 예전 스램 쿼크에서 쓰였던 방식인데 지금은 안 쓰여요. 이 자석이 cadence를 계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이렇게 자석을 붙일 수 있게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해주고요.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 이 positioning tool이 있어요. 네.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주세요. 그리고 이걸 여기다 붙여주는 거예요. 이 위치에다가. 그러면 나중에 크랭크가 돌아갈 때 cadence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일단은 접착면을 조금 닦아주고요. 양면 테이프를 떼주고, 자, 이쯤에 붙이면 되겠죠? 여기다가 자, 이렇게 붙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 오른쪽 크랭크암을 껴주는 건데요. 이 툴을 빼시면 안 됩니다. 이 뚜껑은 들어가면서 구리스 같은 게 묻기 때문에 구리스가 그 안에 접점에 닿아서 접점 불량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 됐죠? 그러면 여기가 들어오면서 구리스 같은 게 묻어가지고 이 안에 접점 불량 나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매뉴얼에도 이걸 빼고 조립하지 말라고 나오거든요. 그거 참고해 주세요. 나서 이쪽을 꽂아야 돼요. 이쪽에 보시면 요 파워미터 왼발 센서가 있어요. 조심해서 끼워야 됩니다. 이렇게 방향을 맞춰주고요. 혹시 조여져 있는지 아닌지 확인 한번 하고요. 이렇게 조금 조여져 있는 것 같아요. 잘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. 잘 들어갔죠? 자, 이런 형태가 됩니다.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일반적인 크랭크 설치와는 조금 다릅니다. 이 왼쪽 크랭크암 설치용 툴이 있어요. 이렇게 이거를 꽂아 주셔야 돼요. 여기다가 손으로 좀 꽂고요. 오리지널 툴이 어딨냐? 오리지널 툴. 이 홈이 이렇게 딱 맞아야 됩니다. 그래야 이걸 뺐을 때 케이블이 떨어지지 않고 중간에 끼워지지 않고 여기다가 꽂을 수 있게 되거든요. 여기다가 이렇게. 안 그러면 선이 안 맞아서 선이 끊어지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그러면 굉장히 난감해지죠.
올려서 이 안쪽에 커넥터가 연결되도록 꽂아주는 거예요. 딸깍하고 소리 날 때까지 딱 들어갔죠. 이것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데요. 이 선이 끊어지는 경우들이 많대요. 여기서 이제 마감 캡을 이렇게 있죠. 보시면 마감 캡이 이렇게 물방울 모양처럼 꽂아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선이 끊어지거나 하지 않게 잘 하시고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, 그리고 좌우에 토크를 정확하게 해줘야 되고요. 매뉴얼상에는 12에서 14Nm로 조이게 되어 있고요. 저는 그러면 13, 12, 12로 하겠습니다. 12N으로. 일단은 좌우가 딱 맞았는지 확인하고요. 그 다음에 육각렌치로 어느 정도 조여줄 거예요. 좌우를 동일하게 계속 맞춰주세요. 중요한 건 한쪽만 조이는 게 아니고 양쪽을 같이 번갈아 가면서 조여야 됩니다. 그래야 나중에 동일한 토크로 맞춰서 조일 수가 있어요. 됐으면 여기서 계속 똑같이 됐죠? 그리고 이쪽도 됐죠? 정확하게 13N으로 12N으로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설치는 잘 됐고 기존의 체인링하고 달라졌기 때문에 변속 세팅을 한번 할 거고요. 출고 직후에는 매뉴얼상으로 보면 파워미터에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없다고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먼저 충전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충전을 하고 나서 작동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연결을 보조 배터리에 연결을 해놨습니다. 5V 1A 집어넣을 수 있는 배터리로 연결을 한 상태입니다. 자, 충전은 잘 되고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했는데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시마노 공식 수입사인 나눅스 네트웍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요, 듀라에이스의 이 크랭크를 들어가시면, 자, 여기 보이시죠? 장착 설명서 이 부분을 클릭하세요. 그러면 이렇게 설명이 굉장히 상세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저도 오랜만에 하는 것들은 이렇게 자료를 찾아보기도 해요. 그리고 처음 하는 것들은 또 반드시 매뉴얼을 따라 해야겠죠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